우리 사장님 잠깐 보고 자, 점심을 먹다가 옛날 얘기를 쫙 하는데 처음에 히터 이거 빼면다고 혼났죠.
그렇죠.
몇 킬로 뛰면 차가 안 나가고 다리가 아팠어요.
이거 처음에 했을 때 이천 킬로미터도 못 됐어요.
응.
힐타 가는데.
다리가 아파서 죽겠다고 나한테 하소연을 했잖아요.
차도 안 나오고, 어우, 막 그래가지고 빼고 나면 또 괜찮아지고.
그러니까 빼고 나면 괜찮하고. 그게 이제 그게 이제 희망이나.
예, 그러니까 힐타를 갈면은 괜찮아지고.
왜 그러냐면 히터를 갈아도 무겁고 안 갈아도 무거우면 의미가 없는데 히터 갈고 나면 괜찮으면 카본만 빠지면 또 괜찮다는 얘기야.
예. 힐타 갈고 나면 또 괜찮아요.
그 얘기는.
그렇죠.
그러면서 점점 점점 업그레이드 또 하면서 또 카본 빼면서 하니까 지금은 아까 내가 히터 손으로 만져보니까 카본이 하나도 없었잖아요.
예.
그 지경이 되니까 연비도 살아나고.
그러니까 지금은 오천 킬로미터까지 가도 힐타 크게 저항을 못 받아요. 지금. 안 받아요.
그렇지.
안 받아요.
왜 미리 가려고, 가, 가려고 그러죠.
예.
그리고 이제 연비가 떨어진다고 또 차가 무거우면.
근데 지금은 연비도 많이 좋아졌다니까요, 진짜.
그러니까 보통 한 일 년에서 일 년 반, 삼 년 타니까 더 좋아졌다고 그래요. 특히.
제가 볼 때 이거 있잖아요. 지금 한 일 년 정도면은 그러면 어느 정도 많이 좋아져요.
음. 지금은 계, 계산해 보니까 한 달에 요소수하고 줄어든 거하고 이거 연비 좋아진 거하고 계산해도 한 달에 백만 원 차이가 나갔네.
많이 좋아져요. 일 년만 딱 하면은. 한 돈백 정도 차이 날 거야, 아마.
돈 백만 원 무조건 이익 되네.
예. 무조건 돈백은 이익돼요.
아, 그러면 일 년, 이게, 이건 돈 벌어주는 기계란 게 딱 실감이 오죠.
일 년은 타야지, 그 다음엔 이게 자기 효과를 봐, 봐야 된다고 봐요. 내, 내가 내 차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왜 중고차 뭐 십 년 가까이 탄 차인데 그러면 백만 킬로 넘은 차인데, 에, 그게 내가 고민을 많이 했어.
엄청나게 애먹었어요, 처음에 이거.
근데 중고차에 달면 어쩔 수가 없구나.
그렇죠.
스카니아 같은 경우는 카본 분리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다른 차는 오직 하겠어.
있는데도 그래, 있는데도.
원심 분리기도 없는 차는 오직 하냐고.
아,
어? 그러니까 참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요. 지금은 뭐 이 점 육 킬로미터 나오던 연비가 삼 점 영 왔다 갔다 하니까, 어, 여기 그럼 뭐 기름값이 백만 원 이상 차이 난다는 얘기야.
어, 삼, 삼 점 영 왔다 갔다 해요, 막. 백만 원, 백만 원 차이 나요, 내가 볼 때는.
어, 예. 그 연비가 얼마입니까? 어? 대단한 거예요. 자, 이제 더 중요한 거.
아.
양산에서 싣고 평택 가는데 몇 시간 걸려?
오, 다섯 시간, 네 시간 반에서 다섯 시간 가야 되는데, 응.
훌치면 다 네 시간 반이고.
그래, 이제 화장실, 저는 화장실만 딱 들려요.
피곤한 게 없다며.
사무실 차들 죽어요, 죽어요, 죽어요.
죽어. 피곤해서 죽겠다고.
예.
차도 연, 연, 연식, 연식도 좋은 차들인데.
한숨이 나온다니까, 벌써. 예, 한숨이 나오면 그거 언제 가나, 이런다니까요.
근데 우리 사장님 운전이 재밌죠?
와, 걱정 안 해요, 걱정 안 해요.
걱정 안 해. 참, 세상에.
아, 내보고 왜 이렇게 기분이 좋, 왜 이렇게 힘이 좋냐고 그래요. 내가 힘이 좋은 게 차가 힘이 좋은 게지. <laughs>
차가 힘이 좋은 거 아니고 라세파워가 힘이 좋은 거지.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차가 힘이 좋아, 좋아져서 나는 그냥 가는데.
어?
<laughs>
아니 어떤 분이 있냐면 일도 하고 싶대. 일도 하고 싶대. 사장님이 잠이 안 옵니다. 짐 실어놓고 빨리 가갖고 날새기를 기다리는데.
다섯 시간 정도 운전해야 된다 그러면 한숨 푹 쉰다니까요.
어?
막 언제 가노 하고.
그러니까 참 세, 세상에 이렇게 이런 제품이 있는데도 아무리 얘기도 안 믿지요 또. 어? 중요한 것은 아무리 얘기도 안 믿지. 아, 그래서 <laughs> 예, 우리 새 차에 난 우리 또 덤프차 십오 톤차 전화 옵니다.
믿지를 않네, 믿지를 않네, 사람들이.
예, 사장님 새 차에 달려 올게요 하고 전화 안 왔다가 일 년 있다가 전화가 다 안 와. 오기로 해놓고 왜 그냥 이렇게 에이스 때문에 찝찝해서 안 왔는데 일 년 동안 타다 보니까 디피에프가 매일 터지거든. 그러니까, 어, 그, 그러니까 힘들어가지고, 어, 힘들어가지고 이게 저, 저, 어, 왔다 오면서 이제 디피에프가 세차 상태로 갔대요. 예. 그래갖고 근데 이분도 세차에 바로 장착했는데, 예, 오늘 업그레이드 하러 오셨습니다. 예, 왜 됐든 간에 부지런히 보시고 안전운전 하시고요.
그래요, 그래요.
예, 광고도 많이 해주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파세나 풍파워 자동차 고장 예방 백신기를 개발한 매직맥가이버 발명가 정선무입니다. 예, 자동차 고장 예방 백신기라는 말은 무슨 얘기냐. 가장, 자동차가 고장 나는 원인을 잡아준다는 얘기입니다. 사장님, 이 차가 스카니아 유로 파이브 명차.
예.
제일 그래도 유로 식스보다는 고장률이 작거든요.
그렇다고 봐야죠.
예, 지금 유로 식스는 백만 못 타고 보링 들어간 차들이 엄청 많아요. 뭔 말인지 알죠? 할부도 끝나기 전에 벌써 보링 들어간 차도 많아요.
예.
내가 듣기로.
예.
진짜 할부 오, 육 년 여기도 전에 차 던진 사람들 한두 명이 아니다. 왜? 에이스 끝나고 나니까 이제 고장 나니까 감당이 안 되거든. 할부해야지 수리비 몇백만 원씩 나와버리지. 그렇게 감당이 안 되게 던져버려요.
아, 그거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래갖고 또 다시 또 할부를 꽂아버려.
차 수리하는 비용.
왜? 우선은 새 차니까.
아, 근데
그게 평생 이제 머슴살이 해야 돼, 자동차 회사.
한 번 수리 들어간다고 해서 뭐 이, 몇십만 원도 아니고 몇백만 원씩 들어가면.
아니, 입장료가 뭐, 작으면 백만 원, 크면 보통 이백만 원이다 하잖아요, 입장료가. 응? 그게 유로 파이브는 그래도 좀 덜 한다니까. 유로 식스는 일억 갖다 발라고 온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라.
유로 파이브가 확실히 식스보다는 좀 나은 것 같더라고요.
정비공장 덜 가져요.
예.
당연하지. 다른 사람들 유로 식스 탄 사람들 동료들 많이 없어? 얘기 안 들어봤어?
있어요.
있으면 뭐라고 그래? 이 차가 부럽다지?
예. 이 차가 오히려 이 뭐라 그래야 되지?
어. 고장이 그만큼 적지.
예, 이 유로 파이브까지가 그나마 좀 낫다 그래요.
응. 고장이 나더라도 덜 나지.
예.
그런데 유로 식스가 왜 고장이 더 많이 난지 아요? 디피에프, 요건 에스씨알 요소수만 들어가잖아요.
예.
근데 그거는 디피에프까지 하나 더 달아놨었어. 매연 잡는다고. 그럼 어찌 돼요?
그러니까
마스크 하나 쓰고 달릴 때가 사람이 숨쉬기가 좋아? 두 개 쓸 때가 조, 좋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마스크를 두 개를 쓰고 달리려니까 무거운 짐 싣고 뭐 달리려니까 차가 열이 나요, 안 나요?
지금 그, 저기 뭐요? 자주색 오백사십 마력 있잖아요.
어.
그 차 타는 애들 얘기를 들어보면 신차라서 뭐든 이런 거는 시스템이나 이런 거는 좋은데, 편의상은 좋은데, 오히려 운전하는 거는 차 엔진에는 이 차가 낫다는 거예요.
음. 아, 편의상은 기가 막히게 돼 있어. 어. 음. 당연하지. 그러니까 쓸데없는데 투자를 하는 거야. 차값은 많이 올랐잖아요, 지금.
겁나게 올라가죠.
그런데 차값은 그래 올려놓고 정작 엔진에 좋은 것은 하나도 없고 환경에 좋은 것만 달아보니까 그걸 감당이 안 되는 거야.
운전하기는 편하다는 거예요.
어, 당연하지, 그게.
<laughs> 편의상이 너무 좋으니까.
어, 편의장이 너무, 근데 그걸, 어, 운전 펴는 게 좋아요?
<laughs>
맘 펴는 게 좋아요?
마음 편해야지.
어, <laughs> 어, 그러니까 불 하나 빠뜨리면 막 가슴에 심장이 내려앉는데, 심장이 내려앉는데, 어?
덜 고장 나야지. <laughs> 그죠?
할부해야 되는데 또 정비공장에 또 몇백 갖다 줄 거 생각하니까.
아,
어?
정비 들어가면 보통 뭐 몇백 들어가 버리니까.
그렇지. 그래서 마음 펴는 게 좋다, 뭐, 저, 뭐, 몸 펴는 게 좋다.
아, 몸 편해야죠.
마음이 편해야지.
아, 아, 마음 편해야 돼.
<laughs> 그래.
제가 이거 있잖아요.
어.
지금 이래봬도 이거 십사 년씩.
몇 년씩이에요, 이 차가? 그러면 저, 저, 어, 십일 년 차네.
예.
어.
지금 키로수는 한 백사십이 넘어갔어요.
음.
여기서 예를 들어 신항에서 이제 서평택을 가잖아요.
음.
같이 가는 사람들은 죽으려고 그래요. 힘들어, 힘들어가.
피곤해서.
두 번, 세 번은 쉬어.
어. 왜?
휴게소에.
죽겠지. 왜 그러냐면.
다이렉트로 그냥 쏴요, 그냥.
근데 이 차는 평택까지 다이렉트 싸도 피곤한 게 없죠.
쏴요. 오줌 마려워서 화, 화장실에 가느라고 들어다니겨.
참, 안장하네.
네 시간 반, 다섯 시간 내 쏴요, 그냥.
근데, 라세파워 장착한 지 한 이 년 돼가지요?
이 년 돼가는 것 같아요, 지금.
어. 근데 라세파워 지금 삼십 단계 하고 있잖아요.
사십 단계 여기서.
사십 단계? 기계가 여섯 개, 다섯 개야.
마을, 마우라까지 다 했죠.
아니, 기계가, 오일 기계가 몇 개야?
네 개, 세, 아, 저, 네 개, 네 개.
다섯 개지, 요거까지.
아, 요, 요거까지 다섯 개.
내가, 내, 그러면 저 삼십 단계라.
삼십, 삼십오 단계인가?
삼십오 단계 마을까지. 어.
마우라, 마우라가.
하나만 더 달면 이제 사십 단계, 사십 단계. 일단 기계 다, 기계가 여섯 개면 사십 단계라고 그래. 마우라 못 오는 차들도 있거든.
아,
뭐 만차 같은 거 요상한 마후라가 짓된 것은 못하고, 벤진은 또 구멍이 너무 작아서 우리하고 안 맞다.
아니, 근데 사장님이 마후라 달아줬잖아요. 응.
그러니까 그것까지 해갖고 삼십오 단계 확실히 마후라 하고 나게 또 다르죠. 훨씬 낫지.
이상하다니까, 차가.
그러니까 <laughs> 뭐 요소수가 안 먹는다고 뭐 난리가 났잖아 그때 전화 왔고.
느낌이 이상해, 느낌이. 예. 여, 이 차가, 이, 지금 이 차가 요소수는 확실히 적게 먹어요.
지금도 요소수 작게 먹어?
이 차가.
아, 그러면 그러면 삼십오 단계까지 하고 난 게 요소수가 내려갈 생각을 안 한다고 나한테 전화 왔었잖아요.
예, 예, 요소수가.
지금도 똑같네.
그때보다,
벌써 그 한 육 개월 지난 것 같은데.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또 지금도 똑같아.
요소수가 확실히, 예, 똑같아요.
야, 대박 났네. 어?
요소수 값이 불과 우리가 이게 넣으면은 뭐, 뭐, 한 삼, 사만 원밖에 안 되잖아요.
음.
이게 막, 생, 계산을 때려보면 조금 금액이 아니에요.
음. 일 년 계산해봐. 그걸 십 년 계산해보라고.
조금 금액이 아니에요.
이십 년 계산하고. 응?
지금 차들 이틀에 한 번씩 들어가잖아요.
그렇지.
보통 십이 주 정도는 내가 떼니까, 음. 그것도 다 떼는 게 아니라 절반만 떼니까.
아니, 만땡 제한놓고 몇, 이 주를 뗀다고.
절반, 만땅에서 절반.
절반밖에 안 타, 이 주 타는데.
예.
그럼 몇 킬로 떼, 한 달에?
한 달에 보통 한 만 킬로는 뛴다고 봐야죠.
만 킬로밖에 못 떼요? 한 이만 킬로 떼야 돈 되지.
아, 근데 일이 없으니까.
요즘 일이 없어서. 아, 만 킬로도 뭐, 양호 안 해, 그냥.
그러니까 한 달에 요소수 값이, 요소수 들어가는 금액이 십, 한 이, 삼만 원?
음. 다른 사람들은 오, 육십만 원 넘을 건데.
십만 원? 어, 십, 한 이, 삼만 원 정도밖에 안 들어가요.
어. 그게 지금 요소수가 지금 내가 그때 듣기로 한, 뭐, 한 더블도 더 남는 것 같은데, 더 작게 먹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달고 나서.
혹시, 지금 그, 이거 하고 나서 기존에 덜 들어가던 것보다도 좀 더 덜 들어가요.
음. 안 그래도 라세파워 삼십 단계 했을 때도 적게 먹는다고 했는데, 삼십오 단계 하면서 더 작게 먹는다고 놀래갖고 전화가 와갖고 내가 그 동영상 올린 적 있잖아요.
어, 확실히 그거 하고 나면, 어,
어. 자, 에헤, 맥가이버 라세파워 원리지.
뭐, 뭔 원리인지 모르겠단 말이에요, 그게.
우리 사장님은 어쩔게요? 사십 단계 갈 거예요? 아니면 요거 요거 냉각수로 가던 걸 엔진오일로 바꿀게요. 지금 싹 냉각수로 바꾸고 있어.
이걸 엔진오일로.
아, 예, 엔진오일로 바꾸고 있어. 어. 그래, 요, 요것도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해줘.
아, 그래, 너.
어. 예, 우리 사장님 요거 업그레이드 하려고 했더만 시간이 안 된답니다. 자, 이거 엔진오일 경유정리기. 예, 경유정리기. 또 어디 있습니까? 맥필터, 카본 부, 부, 분리, 분리기, 카본 분해기. 예, 이래 갖고, 어, 작업이 지금 삼십오 단계, 메가리까지 삼십오 단계가 장착되어 있는데, 자, 우리 사장님은 그렇게 연비 작고, 요소수 작게 먹고, 차도 말썽을 안 지키잖아요.
아, 지금은, 지금은 없어요.
한번 딱. 지금 이 년 가까이 됐는데 지금 갈 일이 별로 없죠.
예.
그래서 고장하자면 백신기란 말이 그거예요. 한번 달아보면 해결되잖아요. 카본 관리만 잘하면.
저거를, 저거를 바꾸면 어떤,
어, 어. 엔진오일로 하나 더 교체간다니까. 아, 오케이.
어, 그러면은,
아, 그러면 돼. 예, 그것도 냉각이 되니까. 예. 여기다 하나만 더 달면 되는데 시간이 없다니까 다음에 해야지 뭐. 오케이?
아, 그 지금, 지금 다 해요. 그냥. 아, 예, 해요.
해줘.
그냥.
아, <laughs> 왔다 갔다 하네.
예.
좋다. 사십 단계는 가야지, 그래도.
해요.
예.
해요. 그러고, 그러고.
끝판왕인데 사십 단계는 끝판왕이에요. 예. 에, 그러면 요건 떼가지고, 어, 신형 버전으로, 어, 오일로 두고 하나 더 신형 버전 주름관으로 해갖고 장착해 보겠습니다. 예, 일단 교환하고 바닥은 반드시 닦아줘야 됩니다. 그래야 쇠가루가 나온지 뭐 물이 나온지 확인이 되니까 한번 닦아봐요. 응. 한번 보세요. 야, 처음에는 이렇게 안 깨끗했잖아요.
아, 겁나 시꺼맸어요.
어, 닦아, 필터 교환해도 교환해도 끝이 없었지.
예, 바닥에 시커매가지고, 예.
일 년 이상 빼니까 이제 색깔이 나오지.
어, 빨갛게 나오고, 이게, 이 정도면.
아, 아, 이 정도 이렇게 관리를 하니까 연비도 엄청 좋아졌잖아요, 지금.
예.
우리 사장님 처음에 갈기 전보다 연비가 얼마 좋아진 것 같아?
지금,
한 이십 퍼센트 안 좋아졌어?
이 점 육, 육, 조금 넘어가 있어.
응.
항상 그, 그 정도였어요. 이 점 육 조금 넘어가 있었어요.
어.
근데 지금 삼까지 나와요.
그러면, 뭐야?
삼까지 나와요, 지금.
이제 여기 사십 단계 해버리면 이제, 이제 얼마 나오냐? 삼 점 이, 삼 점 영 이상은 나와야 돼.
지금 삼, 삼까지는 찍혀요.
어.
그렇게 안 찍혔는데.
이야, 대박이네. 영 점 사를 더 가네. 어? 그러면 또 요소수에서 남지. 한 이십 퍼센트 남네.
예. 아.
이십 퍼센트 남네. 어? 장착전보다. 이렇게 닦아보면 색깔로, 노란 색깔이 나오면 보름팔 친 거고, 흰 색깔이가 나오는데 몇 기들은 자석이 안 붙잖아요.
예.
근데 자석에 붙는 색깔이가 나오면 메탈 베어링이 아니고 콤포 베어링이거나 camshaft 샤프트 있잖아요.
예.
그거 깎아 먹으면 이게 이제 이게 그래.
아, 그러면, 그러면 봐야 되는,
색깔이 나온다. 그리고 매달아도 이상한 저 힐타 교환 과정에서 뭐 이물질 들어가고 오일 나오는 라인으로 가운데가 깎아 먹는 것들이 있어. 그런 것들이 표가 난다고. 필터를 교환해 보면. 예. 자, 얼만큼 깨끗한가 한번 봅시다. 이게 만져가지고 새카무지 않으면 깨끗한 거예요. 새카무지 않잖아요.
예.
문대면 없어.
없어요.
최고의, 최고의 지금 관리 기준입니다, 이게. 이러면 연비가 그만큼 좋아지는 거예요.
필터 이거 만져갖고 얘가 새카마다.
예.
이 문댔는데 새카마다. 그러면 제약물질이 아직 있기 때문에 연비가 안 나와.
음. 그러니까 지금 이 엄청 좋아졌다니까요, 지금.
그렇지. 처음에 갈 때는 막 닦아도 닦아도 새까매도
딱 그 저거 자체 갖고 내면은 큰 바닥에 막, 예.
뻘이 있지. 시커먼 카본 뻘이.
아,
우리는 밖으로 꺼내는 기능이다. 카본, 엔진에 있는 카본을 밖으로 꺼낸 기능은 세계 최초라. 그리고 또 안 끼게 하잖아, 또.
음,
어? 그래서 내가 고장 예방 백신기란 말을 쓰는 이유가 겨, 엔진을 고장나고 에어라인 고장나게 하는 원인 물질이 카본이거든.
음.
어. 카본 열심히 빼면 에어가 안 샌다잖아요. 새던 에어가 안 샌대. 그리고 연식, 세차 때부터 단 차들은 다른 연식에 비해서 덜 샌대.
아, 새는 게.
야, 새는 거야. 다른 차들은 뭐 자기보다 연식 좋은 차들도 팍팍 에어가 새는데 에어가 안 샌다잖아요. 이거 달고 나니까. 그래서 카본이
아우, 씨, 안 빠져.
흔들어. 흔들어 제끼면 돼.
어우,
예. 카본이 엔진 고장에 부터 아니고 모든 에어라인의 고장, 의자 시트까지도 카본 때문에 예, 안 돼.
어우, 씨. 어, 왜 이렇게 안 나와?
야, 밑에서 흔들어 보면 돼요. 그거 애끼지 말고. 예, 냉각수 대신 신형 버전으로 어, 오일 하나 더 달고 어, 추가로 하나 더 들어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메가리까지. <laughs> 예. 끝판왕 사십 단계입니다. 에, 제가 왜 끝판왕이라고 하냐면 이 정도 하면 연비가 어마어마하게 좋아지고 또, 어, 차 성능이 살아나기 때문에 끝판왕이라면. 예. 똑같이 한번 쫙 줘봐요. 예, 우리 사장님이 이십삼 년도 팔월 이십구일 날 이십일 단계부터 장착을 하셨네. 그래갖고 이십일 단계에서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셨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몇 번을. 자, 플락스를 쫙 밟아봐요. 이팔 밟아봐. 이천오백, 육백까지 밟아봐요.
이거 다 올라갔어요.
네, 핸들 잡아봐요. 진, 진동이 더 없죠?
아, 없어, 없어. 이 정도 하면 엄청 나온 거야.
진동이 더 없죠? 예, 해봐요. 소리도 많이 안 시끄럽잖아요. 자, 한 번만에 싹 올라보세요. 한 번만에 올려봐.
오케이. 더 좋죠? 자, 타보면 또 카본이 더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빼, 오일 쪽이니까.
아, 또 발을 또 빼줘야 돼, 빼줘야 되구나.
예, 우리가 단계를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카본이 많이 나왔잖아요.
예, 그렇죠.
오케이. 지금 현재 삼십 단계에서 못 받은 거 오일이 두 개가 추가됐잖아요.
아, 예.
더 빠질 수도 있으니까. 브레이크 밟아봐. 브레이크도 더 유격이 올라왔다 그러더라고. 사십 단계는 스카니아가 발에 걸거칠 정도로 올라와 볼 때. 오사공.
아, 지금 유격이 쑥 올라와 버렸네, 지금.
유격. 어, 쭉 올라와 버렸어.
어, 딱딱한, 딱딱한 애도.
그, 딱딱이 돼버렸어. 예. 그래갖고 스카니아 오사공이 막 발에 걸거칠 정도로 많이 올라왔다고 그러더라고. 기가 막히게 듣지, 그러니까.
어.
자, 이제 삼십, 뭐, 이 차 나와갖고 평균 연비 나온 거 있어, 이 차? 지금까지 나와갖고.
지금, 아, 지금 항상 보면은 여기서 이제 삼 조금 넘어갔다가 내려오고 해요.
음. 아, 그 시내발이 나오면 또 하고.
예, 시내 발이한테는 좀 안 나오는데 장거리 뛰면은 이게 삼 조금 넘어가요.
오케이. 어, 음, 음.
원래 이렇게까지 안 나왔었는데.
지금까지 차 운행한 키로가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기름 넣고 평균 연비를 딱 따져보면 이렇게 이, 이, 예,
기름 넣고. 오케이, 오케이. 보통 한 이 점 육 나왔는데 지금 삼 점 영 왔다 갔다 한다 이거지.
예, 많이 올라갔어요, 이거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년도 안 됐는데 벌써 차가 그렇게 살아났으니 엄청난 겁니다.
분명히 올라간 게.
요소수도 작게 한 이십 퍼센트 좋아졌네. 예, 요소수까지 이십 퍼센트. 자, 저하고 또 통화합시다. 뭐가 좋아졌는지. 아, 이렇게 해서 사십 단계 엎어져. 아, 자동차 고장 예방 백신기. 예. 자, 세계 최초입니다. 자동차 고장 예방 백신기. 예, 감사합니다.